뮌헨에 대한민국 선수가 이적을 했습니다. 정우영 선수 열여덟 살인데 뮌헨을 갑니다. 이거 초대박이에요, 이거. 자, 생긴 거 보세요. 우락부락해, 이 새끼. 이게 제법이야. 이렇게 머리를 오 대 오로 가는 사람들이 달리기가 빨라요. 왜냐? 잡음이 없는 선수야. 내가 봤을 때 담배도 절대 안 피고 관상 자체가 축구만 열중하게 생겼어요. 인천 대공고의 미드필더 정우영 선수가 독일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에 입단을 앞두고 있다. 십구 일 복수 축구계 관계자에 따르면 인천 유나이티드의 유소년팀 대공고의 정우영은 최근 독일로 건너가 바이에른 뮌헨의 입단 테스트를 받은 걸로 알려져 있다. 자, 그러니까 이제 카리미 이란 선수 이후에 또 오랜만에 어, 대한민국 이후 아시아 선수를 영입하면서 뮌헨이 이제는 안첼로티 감독 아래서 배우면 내가 봤을 때 킥 존나 좋아질걸 진짜로. 야, 이 선수가 미드필더구만. 좋아 좋아. 독일 포칼컵 우승 이거 이거는 뭐 뮌헨 걱정은 할 필요 없고. 아, 잠재력에 주목이 있다고. 그러면 아니 그 우사미는, 야 우사미, 자, 우사미를 내가 몰랐겠냐? 우사미? 우사미도 똑같은 이란 선수잖아요. 알아. 근데 우사미가 뮌헨에서 한 거 있어요? 에? 없잖아요. 그러면 없는 거야. 냉정한 거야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지금 아시겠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코케 생각나십니까? 우사미 일본인이라고요? 음, 죄송합니다. 일단은 어, 정보력이 있어서 잠시 어, 위성 상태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저도 한계가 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죄송합니다. 자, 정우영은 측면 미드필더고 K리그 주니어 A그룹 전반기 일곱 개의 출전, 어, 일곱 경기를 넣으며 득점 삼 위에 올랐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잘해야 돼. 일단은 독일말을 빨리 배워야 돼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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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워야 돼. 왜냐하면 이렇게 된다면, 제가 저번에도 말했는데 감독이 이제 안첼로티가 말을 해요. 어, 야, 오늘 그 사삼삼 갈 건데 그 정우영도 후반 칠십 분 정도에 집어넣을 거니까 아마 그 드리블 치면서 뒤쪽으로 패스하면서 빠지란 말이야. 알았어? 그럼 바로 아, 예, 감독님 알겠습니다 해야 되는데 뭐라고? 어. 그러면 거기서도 이제 그 독일 그 이적한 새끼들 중에서 독일어 안 배우고 안첼로티가 또 독일어를 안 쓰잖아. 그러면 또 이해 안 가는 새끼가 잘못 전달해요. 아, 오늘 칠십 분 전에 이제 교체를 출전할 수 있고 안 할 수도 있대. 아, 그래? 어, 알았어. 그러면 씨발 그 새끼는 이제 출전해야 된다 감독이 말했는데 그 새끼는 출전 안 할 줄 알고, 아, 오늘 편하게 아우 좀 떨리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벤치에 앉아 있어야겠다 이렇게 돼버린다고. 가장 중요한 게 송종국 선수가 네덜란드 페예노르트로 가서 망한 이유. 정말 축구는 잘했지만 언어 습득이 좀 느렸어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어, 정우영 선수는 빨리 독일어를 배우시기 바라겠습니다. 독일어 빨리 배워야 돼요. 사실 유독 그 어, 차범근 이후에 어, 그 한국 선수들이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성공하는 이유를 찾아보면은 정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. 뭔지 아세요? 빠른 언어 습득과 독일 축구 자체가 한국인의 정서하고 맞기 때문이죠. 편하게 해준단 말이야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자, 자 그리고 이적료가 팔억입니다. 팔억. 열여덟 살 때 팔억입니다. 자, 그리고 연봉이 이억 오천만 원? 예? 아니, 뭐 이렇게 많이 받아? 자, 근데 중요한 게 이 선수가 잘 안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 저희가 진짜 할게 끝까지 한번 응원해 주십시오. 옛날에 아르헨티나의 어, 리그에 진출했던 선수가 있습니다. 누구냐면 대한민국의 김귀현 선수라고 있어요. 머리를 삭발하면 마스체라노를 좋아하고 그 선수가 어, 아르헨티나 리그에서 잘해보려고 했는데 망했어요. 쉽지 않단 말이야. 무조건 여기 진출한다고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니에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뭐겠습니까? 묵묵히 기다려줘야 됩니다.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이렇게 기다리면 뭐합니까? 예? 지금 월드컵도 못 나가게 생겼는데. 아, 저 씨발 사실 이게 문제야. 어? 지금 월드컵 못 나가는 게 문제야, 진짜로. 말로만 월드컵 나간다 못 나간다 이렇게 하는데 진짜 진짜 못 나갔을 시에 진짜 좆된다, 진짜 진심으로. 예. 김신 리옹은 뭐냐 하신데 김신도 리옹 가가지고 결국 다시 전북현대로 리턴했잖아요. 그러니까 어릴 때 가면은 이게 어릴 때 다시 열여덟 살 때 사춘기의 마음이 있단 말이야. 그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독일 감독이 그 방금 정우영 선수한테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치면 야 씨발 새끼 똑바로 해 새끼야! 신새끼가 드리블 그따구 치고 있어. 그러면 자기가 이제 그 좀 이렇게 그 뭐지 좀 마음이 좀 이렇게 멘탈이 좋은 사람들은 예 알겠습니다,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나이가 어릴 때는 아직 문화도 생소하고 언어도 잘 모르고 그러다 보면은 아 씨발 나 진짜 아 나 여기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. 이런 생각 안 들게끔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. 그렇다고 어떤 사람처럼 연봉만 받지 말고 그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 한 명 있었거든요. 일단은 뭐 예, 그 사람처럼 하지 마시고 이적할 때 되면 또 이적을 하시고 예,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음. <laughs> 아니 주영이 형님 어떻게 방송 나오셔가지고 그때 그 얘기하면 시원하게 풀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맞, 맞잖아요 여러분들. 그거 <coughs> 야 그거는 벵거 탓이라고 하는데 절대 벵거 탓 아니야. 이게 왜 벵거 탓이 아니냐면 자 잘 보세요 여러분들. 일 대일 찬스가 되고 이미 벵거는 박주영에게 기회를 많이 줬어. 근데 그거를 박주영이 못 잡은 거예요. 여러분들 기억나시겠지만 에프에이컵에서 박주영이 앙리처럼 제트디 해가지고 아스날 커뮤니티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
앙리와 똑같은 팀에서 뛰었다더니 한국의 앙리가 우리 팀에 왔네? 정말 기쁘다. 군더더기 없이 잘하더라. 그 다음 때 챔스 전 릴전인가? 그, 거기에 기회를 줬어요. 거기서 뭐 했냐? 저는 박주영 선수가 스타크래프트 하는 줄 알았어요. 다크, 다크 템플러인 줄 알았어요. 안 보였습니다. 기회는 준단 말이야. 특히 그리고 벵거 감독 같은 경우는 퍼거슨과 다르게 퍼거슨은 이렇게 A 전술을 냈다가 B 전술도 낸단 말이야. 그러면 뭐냐면 이렇게 계속 선수를 바꾸면서 해요. 근데 벵거 새끼는 고집이 존나 세. 코 큰 새끼들이 고집이 존나 세. 디마리아 같이. 씨발 진짜로. 와, 쉽지가 않아요 진짜로. 예. 제가 봤을 때는 벵거 진짜로 감독 바뀌지 않으면 아스날 존망합니다 여러분들. 아스날 제가 봤을 때 개 존망해요. 지금이라도 감독 바꿔야 됩니다. 제가 만약에 아스날 구단주라면 저 라니에리 선임합니다. 라니에리 선임하잖아? 그럼 아스날 무조건 우승이야. 진짜로. 아니 진짜야. 라니에리 선임함. 맞아. 진짜 이거 맞아. 아니면 아니면 걔 누구야? 걔 무리뉴 밑에 있었던 애. 걔 누구야? 걔 선임하면 무조건 돼. 아 진짜로. 걔 그 그 밑에 그 그 아 빌라스 보야스 한번 진짜 가봐. 왜냐하면 걔는 실패도 경험했고 토트넘에서 이미 한번 감독을 했던 놈이라. 빌라스 보야스. 제가 봤을 때 이거 진심입니다. 추갈못 아니야. 진짜입니다. 아니면 아 디마테오는 안 되고 디마테오는 안 돼. 이게 맞습니다. 이게 축구입니다. 이게 그겁니다. 자, 지금 시간이 점점 흐르고 있는데 자 이제 다 같이 한번 축구 보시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